안녕하세요. 지음 김지혜입니다. 긴장감이 높은 아이들이 있어요. 조금만 낯설거나 어렵거나 할 때 바짝 긴장을 하는 거죠. 마음도 긴장을 하고 몸도 긴장을 하고. 그래서 긴장한 친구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보다 그 결과치가 낮게 나올 때가 있고요. 어, 긴장한 나머지 다 완성을 못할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안타까운 경우가 많이 생기죠. 제가 아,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, 긴장하지 마 라고 옆에서 아무리 알려줘도 마음이 긴장하고 몸이 긴장하는 건 자동적으로다가 되기 때문에 네, 안 할 수가 없어요. 아이들의 성향상, 기질상 또 조금 긴장감이 높은 친구들도 있습니다. 그럴 때 제가 도와주어야 한다고 해요. 현실적으로, 실체, 실천적으로, 실제화해서 도와줘야 된다고 합니다. 학년이 올라갈수록 긴장감은 자기 스스로 조절해야 하거든요. 물론 학년이 높아졌을 때 긴장감이 낮아지면 가장 이상적이죠. 그렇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도 해결 방법은 있습니다. 어, 성향상, 네, 기질상 긴장이 좀 잘 된다 하는 아이들은요, 어릴 때부터 자기 스스로 어떻게 하면 이완되는지, 네, 어, 많이 경험하고 연습하고 내 것으로다가 장착해야 된다 그래요. 제가 그게 장착될 동안은 부모님께서 인위적으로라도 조금 연습하시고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예를 들면 어, 학교나 유치원에서 자, 선생님을 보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라고 교육을 할 때 보통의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선생님을 바라봅니다. 근데 긴장감이 높은 아이들은요, 음! 이렇게 힘을 주고 바라보거든요. 그래서 똑같은 수업, 똑같은 학습을 했는데도 이 소모가 굉장히 커요. 아, 이 몸도 힘들고 마음도 더 힘들고. 어, 삼월이 지나고 사월이 지나면 긴장감이 낮아져야 되거든요. 근데 학기가 중반이 됐는데도 바짝 긴장을 하는 거예요. 네, 그럴 때는 순간순간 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제시해 주셔야 돼요. 예를 들면 어떤 아이가 촉각적일 때 되게 이완이 잘 되는 거예요. 촉각적인 느낌이 내가 마음에 들 때. 그럴 때 보면 아이들이 슬라임도 많이 가지고 놀고 말랑이도 좋아하고 그 푸시팝도 되게 많이 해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이게 이런 걸 다 학교에 가지고 다니고 수업 시간에 하기에는 긴장감 때문에 갖고 다니기에는 좀 어렵잖아요. 어, 제가 예전에 만났었던 친구는 극세사를 이렇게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마음이 이완되는 친구, 몸이 이완되는 친구가 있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필통을 극세사로 한번 감싸서 꼬맸어요. 그래서 수업 시간에 좀 긴장되면 필통을 쓰다듬어요.
또는 이런 옷 소매나 이 밑에 끝단에다가 그 극세사를 안쪽에 어머니가 꼬매주셨어요. 그래서 내가 긴장이 된다 그러면 그걸 만지는 거죠. 어, 꼬매줬다고 다 이완이 되는 건 아니고요. 인위적인 연습이 몇 번 있었어요. 예를 들면 조금 낯선 장소에 갔을 때 어, 긴장된다 라고 일부러 엄마가 말하는 거예요. 그리고 아, 이걸 만지면 참 긴장감이 풀렸었지 라고 경험을 말로 생각나게 하는 거죠. 그래서 몇 번 몇 번 하면서 학교에서 어, 오늘 엄마 마음이 떨렸었는데 필통을 이렇게 만지니까 마음이 좋아졌었어, 편해졌었어 라고 어, 이거 조금 짠 건데? 인위적인 건데? 괜찮습니다. 그렇게 해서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가는 것도 굉장히 필요해요. 어, 또 다른 친구는 어떤 친구가 있었냐면은 이 친구는 촉각보다는 시각적인 그 시각화에 긴장이 풀리는 아이였거든요. 그래서 내가 되게 재미있게 봤었던 영상이 있었어요. 그 영상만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편해져요. 그러면 그 영상의 뭐 한 컷 또는 캐릭터 또는 그 스토리를 알 수 있는 그런 심벌 같은 게 있잖아요. 그것을 스티커로다가 네, 노트에 붙이거나 어, 필통에 붙이거나 했을 때 뭔가 긴장되면 그걸 바라보면서 음, 마음이 이완되는 경험을 하는 거죠. 요것도 마찬가지로 인위적으로 대화하고 연습함이 필요합니다. 어, 청각적인 건 친구들은요, 한 시간씩 음악 틀어놓고 흥얼흥얼대면서 집에서 누워있어요. 이완시키는 방법으로 음악을 듣는 거죠. 그럴 때, 어, 제가 예전에 만났던 친구는 가수 아이유 씨의 노래를 굉장히 많이 들었었어요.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한두 소절 본인이 불러요. 음, 부르고, 네, 마치 음악을 들었을 때가 상상이 될 수 있도록 그러면서 낮추는 거예요. 아, 이 음악을 좀 부르니까, 이 노래를 한두 소절 부르니까 한 시간씩 집에서 편안하게 했었던 그때가 네, 떠오르는 거죠. 그렇게 해서 긴장이 되는 상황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 거예요. 어, 대근육을 움직여야 되는 친구들도 있어요. 스트레칭을 하는 거죠. 뭐 심호흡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. 근데 가장 필요한 건 뭐냐면 적재적소에 맞게 내 스스로 할 수 있느냐예요. 그러려면 내 어렸을 때부터 아, 이렇게 했더니 마음이 편해졌어 엄마. 어, 그런 방법이 좋은 방법이었구나 라고 서로 나누는 게 중요합니다. 아, 너 왜 이렇게 긴장을 하니? 떨지 마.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네, 책망하기보다는 이렇게 했더니 좋아졌네 라고 해결 방법에 대한 대화를 많이 나누시는 게 좋아요. 삼월이 되고 사월이 되고 이렇게 학기 중반이 되면 네, 긴장감이 낮아집니다. 익숙해지는 거죠. 그렇지만 또 문제 상황이 발생하거나 예측하지 못한 어려움이 생기면 또 긴장감이 올라가거든요. 그럴 때 바짝 어는 게 아니라, 아, 이럴 때 이렇게 하는 거였지. 아, 나는 이렇게 손을, 음, 서, 내가 주물러 주면은 좋았었어. 라고 방법을 찾거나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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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좋아하는 아이유의 노래를 부르거나, 어, 재미있는 상상이 나는, 상상이 되는 스티커를 보거나, 나만의 방법을 찾아서 금방, 네, 그 긴장감을 이완시킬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어, 저는 긴장하지 마라, 불안해하지 마라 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긴장은 자동적으로 다가오는 거예요. 그럴 때 이게 잘 해결되어서 그냥 이제는 뭐 이렇게 하면 되지, 뭐 이런 방법도 있을, 괜찮을까? 라고 본인이 또 만드는 친구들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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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봤어요. 뭐라고? 음, 지음아 힘내. 내가 내, 나한테 이렇게 편지를 써봤어요. 그러니까 안 떨리더라고요. 아, 네, 스스로 방법을 찾아낸 것도 굉장히 기특한 거죠. 네, 성인이 되어서도 긴장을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네, 긴장을 하는 게 문제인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렇게 하면 되지 라고, 네, 아무것도 아닌 듯 넘어갈 수 있는 정도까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평안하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